나락이 자기 몸을 분리시켜 만든 첫 번째, 두 번째 분신으로 금강이 되살아난 방법을 이용하여 탄생시키게 된다. 나락답게 교활한 방법을 이용하여 탄생시킬 때 심장만 쏙 빼놓고 몸을 주게 된다. 이누야샤 일행이 전멸한 요랑족을 따라 성으로 오면서 카라의 모습이 처음 등장한다. 본명은 카구라인데 이름의 유래는 신에게 제사 지낼 때 연주하는 음악의 카구라이다. 죽은 요랑족들을 이용하여 이누야샤를 미끼로 쓰고 족장인 코우가와 싸우게 만든다. 서로 다 죽어갈 때쯤 나타나서 시체들을 이용해 같은 종족끼리 싸우게 만들고 멘탈까지 털어버린다. 이누야샤가 다시 일어나 바람으로 맞대응하는데 가영이와 새로운 신기술로 인하여 패배하게 된다. 돌아와서는 신기술의 정보를 위해 내보냈다는 걸 알고 화가 나서 다 때려 부신다. 나락의 심장을 약점 삼아 인형답게 굴라고 말하자 어쩔 방도가 없는 걸 깨닫는다. 다시 한번 어그로 끌라고 내보내는데 썩 내키지가 않는다. 부하가 불만 가득한 표정을 짓자 자매인 칸나도 같이 보내준다. 이때 칸나가 처음 등장하는데 이름의 유래는 무의 신, 신이 없는 이라는 뜻으로 감정과 기척이 없고 항상 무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다. 카라와 칸나는 자매 사이인데 놀랍게도 칸나가 먼저 만들어져서 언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카라와는 반대로 나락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한다. 이누야샤 일행이 쉬는 동안에 몰래 슬쩍 찾아와 신뢰를 두고 있던 코하루의 용어를 흡수하고 주력 멤버 두 명이 빠져있는 사이 슬쩍 찾아와 상고의 비례고를 반사시켜 기절시킨다. 코하루를 이용하여 가영이를 붙잡고 용어를 흡수하려 하는데 실패한다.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어서 어리둥절한다. 결국 미륵이 찾아와 후퇴하면서 코하루를 이용해 통수치려 했는데 그마저도 실패한다. 이누야샤가 바람의 상처를 날려 그전처럼 패배하는가 싶었는데 칸나와 체인지하고 반사 효과를 이용하여 완전 승리를 맛보게 된다. 기분 좋게 찾아온 나락이 마무리하려는가 싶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입만 털고 있다. 가영이가 될 대로 되란 식으로 파마의 화살을 날려 거울로 반사시키려고 했는데 거울 속으로 들어가서 깨질 뻔한다. 하는 수 없이 거울이 깨질까봐 애써 모은 영혼들을 내보내는데 어그로꾼이 혓바닥 놀릴 시간에 마무리 지었으면 이겼을 것 같다. 금강이 뭐하고 있는지 미행하여 지켜보라고 했는데 명령을 무시하고 그냥 습격하려다가 화살에 맞아 죽을 뻔한다. 세 번째 분신인 고신키를 탄생시켜 뭐하는 놈인가 관찰하고 있는데 난장판을 만들고 있자 돌대가리라고 놀리고 버려버린다. 셋쇼마루를 처음 만나고 이누야샤가 뭐하고 있는지 알려줘서 싸움을 붙이는데 이누야샤를 압도하는 걸 보고 나락도 순삭시킬 것 같은 확신을 가지게 된다. 이때부터 자유를 갈망하게 되면서 통수칠 타이밍을 보게 된다. 가영이를 죽이라고 코하쿠를 미끼로 썼는데 실패하자 카라가 팩토를 후드려 패서 말싸움에서 이기게 된다. 츠바키에게 사원의 구슬을 빌려주고 성에서 오순도순 관람해주면서 휴식을 갖는다. 나락의 여력이 약해진 날에 성에서 잉여롭게 보내고 있었는데 언니가 침입자를 보여준다. 보고도 없이 그냥 떠나려는 동생을 보고 혼난다고 가지 말라고 걱정해준다. 걱정과는 다르게 코가를 확실하게 이기고 구슬 조각까지 얻게 되어서 이 정도면 봐주겠지 싶어서 집에 안 돌아가고 잠시 자유를 만끽한다. 그 와중에 참된 언니가 나락에게 일러 바친다. 자매 사이가 맞는 듯하다. 구슬 조각도 얻었으니 이왕 이렇게 된 거 제대로 반항해보자고 셋쇼마루를 찾아가 거래를 제안하는데 협상에 실패한다. 네가 그러고도 남자냐고 쌍욕하고 돌아간다.
반쯤 죽여놨던 코오가를 찾아가 화풀이를 하는데 전보다 강해진 이누야샤가 난입해 죽을 뻔한다. 결국 다시 성으로 돌아가는데 나락에게 붙잡히면서 제대로 혼난다. 나락이 새로운 분신을 풀어주면서 칸나가 남동생이냐고 궁금해하는데 저런 아들 둔 적 없다고 한다. 지성을 가진 분신을 나락이 다시 흡수하려고 하는데 자유롭게 살 거라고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 카라가 부러워한다. 나락이 이누야샤를 죽이라고 보냈는데 대놓고 설렁설렁 싸운다. 대장인 방코츠가 신나게 싸우다가 철수 명령으로 화가 났는데 칸나가 그 상태로 못 이긴다고 팩트로 때리고 욕심쟁이가 숨기고 있는 조각을 날려주어 내부 분열을 일으킨다. 정신이 돌아온 코하쿠가 마음을 고쳐먹으려 하자 근무태만 하지 말라며 인지시켜준다. 칸나는 요력이 없어서 돌아다닐 수 있지만 카라는 요력이 있어서 백년산의 기운으로 동굴 밖을 나갈 수가 없었는데 그걸 보고 부러워한다. 심심해 보였는지 카라에게 일행들이 온다고 알려주고 싸우게 되는데 실력 차이로 밀어붙인다. 상고가 쓰러지고 꽁냥대는 모습에 숨어있던 요괴들을 다 풀어버린다. 미륵이 풍요를 열어 무리하는 모습을 지켜봐주고 알아서 죽겠지 싶어서 그냥 보내준다. 안 죽었다. 그렇게 다시 만났는데 나락이 있는 곳이 어디냐고 묻자 친절하게 보내준다. 백년산 사건이 끝나고 나락이 아기 분신을 들고 도망치는데 금강의 화살에 죽을 뻔한다. 이후 한동안 아기 분신 셔틀로 일하게 된다. 아기가 둘로 갈라지는 일이 벌어지면서 칸나와 한 명씩 가져가는데 베이비시터가 적성에 맞았는지 하루 만에 폭풍 성장을 한다. 불타고 있는 마을에 정찰하러 왔는데 웬 요괴놈이 나타나 만난 지 3초 만에 청혼을 한다. 자기가 이제 곧 천하를 지배할 상이라고 관상 어필을 하는데 그런 얼굴로 안 보인다고 까버린다. 구질구질하게 날아와서 힘으로 구애하는 모습에 질려서 진지하게 싸우려는데 잘 키운 아들이 효도심을 발휘해준다. 그렇게 하쿠도시의 성장을 지켜보게 된다. 초딩 분신을 지켜보는 게 지겨워서 이제 슬슬 통수치고 가버릴까 마음속으로 생각했는데 들켜버렸다. 돌멩이 파편으로 귀엽게 복수하는데 많이 맞으니 아프다. 아무래도 팀을 많이 잘못 고른 것 같다. 하쿠도시가 문의 저편으로 가보라고 카라를 보냈는데 같이 들어가려던 잡요괴들이 돌로 굳어버리고 똑같이 돌이 될 뻔한다. 하쿠도시는 나락과 같은 수법으로 카라를 먼저 내보내고 반응을 보기 위해 실험체로 썼는데 분노한 카라가 반으로 찢어버린다. 그러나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던 나락은 카라가 아닌 하쿠도시를 더 신용하는 듯하다. 칸나가 인형놀이를 통해 성의 공주에게 나락의 심장이 들어있는 아기를 맡겼는데 아비공주가 난장판을 펼치자 계획에 차질이 생겨 공주의 영혼도 흡수하고 아기를 다시 찾게 된다. 코하쿠를 데리고 돌아가는 길에 기억을 찾은 코하쿠가 멘탈이 나가 뛰어내리자 죽지 말라면서 다시 구해준다. 아기를 왜 인간들 사이에 숨겼고 아기가 두 명으로 분리된 것의 정체를 알게 되고 나락이 경계의 저편으로 들어간 것을 세슈마루에게 알려준다. 돌로 변해버릴 뻔했던 문을 소개해주고 어떻게 들어가는지 지켜보는데 천생활을 가지고 있던 세슈마루에게 자동으로 길을 터주는 것을 보고 확신이 생겼다. 모르마루의 성으로 몰래 잠입하여 나락의 심장이 있는지 확인하려다가 모르마루에게 뚫려버린다. 심각한 피해를 입고 주변 강가에 추락했는데 세슈마루 일행들이 구해준다. 신뢰하는 세슈마루에게 있었던 일들을 다 알려주고 나락의 심장을 찾아주는 파편을 나누어주는데 어느샌가 세슈마루에게 반해버린 것 같다. 하쿠도시와 함께 다시 모르마루를 찾아가 복수해주는데 심장이 여기 있었던 걸 알고 아쉬워한다. 이누야샤가 찾아와 지들끼리 도망치고 시간벌이라고 남겨놓는데 개념 없는 행동에 명령을 무시해버린다.
하쿠도시가 모르마루를 끌어들이고 칸나에게 소개시켜주는데 친구가 생겨 기뻤는지 칸나가 아기를 소개시켜준다. 하쿠도시와 모르마루가 같이 배신하자고 카라를 꼬드겨서 자유동맹을 맺고 마지막 조각을 들고 있던 코하쿠를 공격한다. 기억이 돌아온 코하쿠가 나랑 손잡고 배신하자고 꼬드겨서 결국 코하쿠를 놓아주는데 배신과 배신으로 빡친 동맹조합이 카라를 위협하자 이번엔 이누야샤 일당이 지켜준다. 그전까지 놀림거리로 놀려대던 초딩이 죽을 위기에 처하자 역으로 조롱해준다. 이번엔 가영이가 카라를 팀에 영입하려고 제안했는데 한순간에 인기스타가 된 것 같다. 이제까지 악당역이었는데 갑자기 착한 편에 들면 이상해질 것 같아 거절해버린다. 나락이 찾아와 카라에게 자유를 주겠다고 심장을 돌려주지만 도끼도 같이 주입시켜버린다. 그리고는 심장을 안 뚫었으니 죽기 직전 자유를 누리라고 보내준다. 도끼가 몸속으로 퍼지면서 몸을 회복하려고 했지만 회복 속도가 못 따라가는 걸 알고 포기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자유를 느끼게 된다.
이게 내가 그토록 바라던 자유.
세쇼마루가 찾아오고 천생화로 살려내려고 했지만 전신이 사라지고 있어서 결국 살려내지 못하게 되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다. 카라가 죽었던 장소로 찾아온 칸나가 그전까지 못 느껴봤던 슬픔을 표현하는데 감정이 없었던 칸나는 눈물조차 흘릴 수가 없었다. 죽은 자리에 남겨진 부채를 호수에 보내주고 다른 분신들과는 다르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게 된다. 나락의 마지막 명령으로 거울 요괴를 꺼내어 이누야샤의 무기를 똑같이 만들고 이누야샤의 요력을 흡수하고 기술까지 따라해 실력으로 압도해버린다. 결국 후퇴하여 잠시 놓쳤는데 그들을 쫓아가는 와중에 거울 요괴가 서프라이즈 선물로 꽃을 따서 주지만 의지와는 상관없이 나락의 명령에 죽을 때까지 순종해야 된다는 현실에 뭉개버린다. 두 번째 전투에서 거울 요괴의 데미지를 그대로 본인이 받는 약점이 나타났는데 걱정해주는 이누야샤를 이해할 수가 없어서 힘을 최대로 개방하여 짓눌러버린다. 결국 이누야샤의 승리로 끝나면서 가영이가 자유라고 보내주려는데 자유라는 단어를 듣고 카라를 떠올리게 된다.
카라, 바람이 된 거야? 자유를 얻었니?
그러나 나락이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고 심장을 폭발시켜 자폭하게 만들면서 쓸쓸한 죽음을 맞이한다. 죽기 직전 가영이에게 나락의 약점을 살짝 알려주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락에게 저항하는 모습으로 칸나에게 감정이 없다고 얘기한 나락과 다르게 그녀는 마음속으로 표출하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다.